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역사를 바꾼 열 가지 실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역사는 위대한 업적과 영웅들의 이야기로 가득하지만 때로는 작은 실수나 우연한 사건들이 세계의 운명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흥미진진한 역사의 뒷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일. 알렉산더 대왕의 후계자 미지정. 먼저 알렉산더 대왕의 이야기로 시작해볼게요. 그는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놀랍게도 후계자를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강한 자에게라는 모호한 말만 남겼죠. 이로 인해 그의 사후 제국은 급속도로 분열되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만약 알렉산더가 명확한 후계자를 지정했다면 세계 역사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흑사병과 고양이 미신. 다음은 중세 유럽의 이야기입니다. 흑사병이 창궐할 때 사람들은 고양이가 악마와 연관이 있다고 믿어 대량으로 고양이를 죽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오히려 쥐를 잡아먹는 고양이들이 사라지면서 흑사병을 옮기는 쥐들이 더 기승을 부리게 되었죠. 작은 미신이 어떻게 대재앙을 더 키웠는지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삼. 콜럼버스의 지리적 착각. 이제 대항해 시대로 가볼까요? 콜럼버스는 인도로 가는 새로운 항로를 찾으려 했지만 실제로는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끝까지 자신이 인도에 도착했다고 믿었죠. 이 착각이 결과적으로 신대륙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때로는 실수가 새로운 발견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좋은 예시죠. 사. 나폴레옹의 러시아 원정. 나폴레옹의 러시아 원정은 어떨까요? 천팔백십이 년 나폴레옹은 육십만 대군을 이끌고 러시아를 침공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러시아의 혹독한 겨울을 제대로 대비하지 못했죠. 결국 추위와 굶주림, 전염병으로 군대의 대부분을 잃고 패배했습니다. 이 실패로 나폴레옹의 몰락이 시작되었어요. 작전 계획에서 기후를 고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 히틀러의 소련 침공. 히틀러도 비슷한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소련을 침공할 때 그는 빠른 승리를 확신했죠. 하지만 러시아의 광활한 영토와 혹독한 겨울을 과소평가했습니다. 결국 이 작전은 실패로 돌아갔고 나치 독일의 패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이럴 때 사용되나 봅니다. 육. 금주법 시행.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의 금주법도 빼놓을 수 없는 역사적 실수죠. 술을 금지하면 범죄와 부패가 줄어들 것이라 기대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불법 주류 시장이 번성하고 조직 범죄가 급증했죠. 때로는 좋은 의도의 정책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칠. 스탈린의 정치적 진화론 악용. 소련의 스탈린은 과학을 정치에 이용하려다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는 라이센코라는 과학자의 잘못된 농업 이론을 지지했는데 이로 인해 소련의 농업 생산량이 크게 감소했죠. 과학적 사실보다 정치적 이데올로기를 우선시한 결과였습니다. 이는 정치와 과학의 관계에 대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사례입니다. 팔. 사라예보 사건. 제일 차 세계대전의 시작을 알린 사라예보 사건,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십사 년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사라예보를 방문했을 때 운전기사의 실수로 계획에 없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 길에서 암살자를 만나 결국 황태자 부부가 암살당하게 되었고 이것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되었죠. 작은 실수가 어떻게 세계사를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극적인 예시입니다.
구. 히틀러의 덩케르크 철수 허용. 제이 차 세계대전 초기 히틀러는 덩케르크에서 영국군의 철수를 허용하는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당시 영국군을 전멸시킬 수 있었지만 히틀러는 공격을 멈추고 영국군의 탈출을 지켜봤죠. 이 결정으로 영국은 전쟁을 계속할 수 있는 힘을 유지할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연합군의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전략적 판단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십. 나폴레옹의 평화협상 거부. 마지막으로 천팔백십삼 년 나폴레옹의 실수를 살펴볼까요? 당시 그에게 평화협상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라이프치히 전투에서 대패하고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죠. 때로는 타협하고 물러설 줄 아는 것도 중요한 리더십의 자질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역사를 바꾼 열 가지 실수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작은 선택이나 실수가 때로는 엄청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일상적인 결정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소중한 교훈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역사적 실수들을 통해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